육 장입니다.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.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, 우리 세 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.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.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. 아멘. 우리가 진짜 싸워야 될 싸움이 영적 싸움이다. 눈에 보이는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고 눈에 보이는 혈과 육을 상대하는 싸움이 아니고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싸움이다. 그리고 영적 싸움과 그 싸움의 대상이 뭐냐, 이것만 여러분이요 깨닫기만 하면 돼요. 사실은 사실은 여러분이요, 진짜 우리 얘기를 하면은요, 이 부분이 안 깨달아진 겁니다. 그리고 이게 사실로 안 믿어지는 겁니다. 뭐 이딴 말도 안 되는 거지 같은 얘기를 하냐. 우리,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게 아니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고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, 이게 뭐 무슨 말이냐 도대체. 그리고 뭐 왜 이런 말을 하냐. 지금 사실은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먼 거예요, 나하고. 실제 우리 삶하고 제일 가까운 게 이건데, 영적 싸움이라는 것은 눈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니까 <clears throat> 없다 생각하고 어 뭐, 어 뭐 우리의 지식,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게 아니다 생각하니까 나하고 굉장히 멀게 느껴져요. 이 부분이 만약에 정말로 이해되면 사실은 그 개인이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 한번 잘 말씀을 보세요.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만드는 중에 사람만 유일하게 자, 영적 존재로 만들었다고 분명히 말씀에 나옵니다. 이게 하나님의 창조 원리죠. 이 말씀 하나가 정말 이해만 된다고 해도 사실은 모든 게 바뀌겠죠. 아, 그렇다면 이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다른 게 아니고 이거구나. 창세기 이 장 십칠 절. 하나님이 언약을 주셨거든요. 그 언약의 내용이 뭐냐? 한마디로 말하면 이 축복 잃어버리지 말라라는 거예요. 인간의 근본, 사람의 이 존재의 가장 중요한 걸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. 그게 뭐냐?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존재다. 하나님을 믿어야 될 존재다. 하나님의 주시는 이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될 존재다. 그 안에서 모든 걸 다 해라. 요 하나만 진짜 렘넌트들의 마음속에, 오늘 필리핀 렘넌트들의 메시지인데 진짜 렘넌트들의 마, 마음속에 이게 들어간다면, 아, 정말 우리 성도들이 이거 하나만 이해된다면 모든 게 풀려질 텐데요. 모든 게 달라질 겁니다. 이게 깨달아지는 날부터 뭐가 되어지냐? 이게 되어져요. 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뭐가 되어지죠? 예배가 되어집니다. 여러분, 이게 안 깨달아지는데 예배 뭐 하려고 드립니까? 그렇죠? 예배 뭐 하려고 드립니까? 뭐 하려고 교회 나옵니까? 여러분, 이거 모르는데 뭐 하려고 새벽기도 나옵니까? 네? 새벽기도 나올 이유가 없잖아요. 몇 명이 나오니까 또 저도 나오고 하는데, 몇 명이라도 안 나오면 저도 안 나올 텐데 <laughs> 여러분요, 새벽기도 왜 나옵니까? 이거 사람이 어떤 존재냐는 게 이게 정말 깨달아지면은요, 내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예배요, 기도라니까요. 그 제가 지금 고민이 그거, 이걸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될까? 이게 안 깨달아지고 확 종교적으로 하는 거예요. 종교적으로 막 예배를 드리고, 기독교니까 예배 드리고, 내가 막 어려우니까 예배 드리고, 그렇게 돼요.
그래서 제가 어제 온 그 신학생 친구한테 뭐, 뭐 오고 안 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. 네가 어디 가든지 사역도 하려고 하지 마라. 근본을 회복해라. 이게 중요한 거다. 가장 중요한 게 이 사람의 근본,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축복 누리고 예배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보세요. 자, 요걸, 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대적해서 땅으로 쫓겨난 존재가 요게 사단입니다. 근데 요 사단이 계시록 십이 장 칠 절부터 구 절에 보니까 분명히 그를 따르는 삼분의 일과 함께 땅으로 쫓겨났다겠어요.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보니까, 자, 우리 이번 지난 에베소서 말씀에 보면 공중의 권세를 잡았다겠어요. 분명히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럼 요 사단의 공격 대상이 누굽니까? 사람이요. 그 사람의 대적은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밖에 없어요. 사단밖에 없어요. 하나님은 사람을 축복하시는 분이에요. 그렇죠. 그리고 우리 세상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축복이 있어요. 불신자라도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, 세상 사람 다 만나지는 못하지만 내가 평생 몇백 명을 만나고 산다면 그 만나는 사람은 전부 하나님의 계획이요. 그런데 우리는요, 그 사람을 원수로 생각하고 있잖아요. 그렇죠. 이, 이 왼수, 저 왼수 그러잖아요. 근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있어요. 우리의 원수, 우리의 대적은 사단이요. 그럼 요 사단이 하는 짓이 뭐냐? 요 사단이 하는 짓을 한마디로 말하면 이겁니다. 사단은요, 육신적인 걸 주는 거예요. 육신적인 걸 주고 영적인 축복을 뺏어가는 거예요. 인간이 어떤 존재라는 걸요, 정확히 아는 존재가 누구냐? 사단입니다. 사단은요, 정확히 압니다. 인간은 누가 만들었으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인간은 어, 이렇게 행복하게 산다는 걸 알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했다가 어, 이 이사야 십사 장, 에스겔 이십팔 장 하나님을 대적하자 땅으로 쫓겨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영원한 지옥으로 간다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끝까지 이 하나님의 이, 이 역사를 막으려고 하니까 하는 방법이 뭐예요? 하나님이 모든 만물 중에 최고의 축복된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만들면서 모든 걸 다스리고 정복하는 인간을 공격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. 그냥 인간을 공격한 겁니다. 그게 창세기 삼 장입니다. 그 창세기 삼 장의 포인트가 뭐냐? 결국은 육신입니다. 여기에 중요한 게 나.
하나님 필요 없다. 네가 주인이면 된다. 그리고 육신적인 거 성공 그거 하면 된다. 그러니까 요 사단이요, 이걸 계속 가지고 공격. 잘 나와 있는 데가 어디죠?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 봐보세요. 여기에 예수님을 공격할 때 요 사단이요 말씀을 가지고 공격하는데 세 가지 다 보세요. 전부 뭐죠? 육신적인 거 아니에요. 요 돌 갖다가 빵 만들어 먹어라. 높은 데서 뛰어내려라. 그리고 어, 내게 경배하라. 그럼 뭐겠다? 천하 만물을 다 주겠다. 이렇게요. 전부 육신적인 걸 줘가지고 인간을 공격하는. 그래서 인간을 멸망시키는 겁니다. 요게 또 육신적인 걸 눈에 보이는 걸 만들었습니다. 그게 뭐죠? 우상이잖아요. 하나님 안 보이니까. 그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잖아요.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안 내려오니까, 모세 안 보이니까, 아 그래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자. 그래서 만든 게 금송아지 아닙니까? 그러니까 사단이 육신적인 거예요. 안 보이는 하나님 믿지 말고 보이는 신을 믿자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만들자 해서 그게 우상입니다. 요 사단이요, 요렇게요, 참 육신적인 것만 줘가지고요 인간을 딱 실패시켜요. 요거를요 정말 깨달으면 돼요. 요 사단의 세력이, 요 사단의 세력이 완전히 무너지는 이 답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. 이 사단이 우리 아이들 표현으로 전혀 쪽도 못 쓰는 그 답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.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. 그리스도죠. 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신, 왜 성경은 그리스도를 강조하는가? 이게 정말로 깨달아져야 돼요. 아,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구나. 그 안 되는 이유가 뭐냐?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, 그 중에 중요한 포인트가 이러니까요. 이건 사단을 높이는 게 아닙니다. 사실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그 사단을 강조하는 게 아닙니다. 사실을 얘기하는 겁니다. 계속 인간을 공격하고 인간을 멸망시키는 존재는 사단밖에 없다니까요. 하나님은 인간을 축복하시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부터 뭘 준비하셨어요? 복음을 준비하신 거예요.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이 사단이 이 타락하자마자, 천사가 타락해서 사단이 되자마자 일 장 삼 절에 하나님 뭘 준비하셨어요? 빛을 준비하셨다는 거예요.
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, 에베소서 일 장 삼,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셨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처음부터 이걸 아시고 뭘 준비했어요? 복음을 준비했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요 계속 축복하시고 보호하시고 응답하시고 좋은 걸 주시는 하나님이요. 요 사단은요 계속 인간을 멸망시키는 거예요. 요거만 딱 깨달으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사단이 완전히 이, 이 인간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답을 주신 겁니다. 길을 여신 겁니다. 그 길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. 그 시작의 복음이 뭐죠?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요. 그 제가 메시지 때 했잖아요. 아담 하와가 이 메시지를 들었지만 이 메시지를 들은 게 누구요? 요 사단이요. 사단이 이걸 들었습니다. 자, 이걸 사단이 들었기 때문에 사단은 압니다. 한 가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. 그게 뭐냐? 그리스도 모르도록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그리스도 안 믿도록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그리스도로요 답을 안 내도록 하는 거예요. 그리스도로 그 사람이 답 냈다 그러면요 사단은 공격할 틈이 없어요. 그러니까 사단이 하는 짓이요 하나밖에 없어요. 결국은 그럼 사단이 하는 짓이 뭐겠습니까? 이 그리스도로 답 못 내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계속 육신적인 것만 주고 이 그리스도의 축복을 답을 못 내도록 하는 거예요. 또 그리스도를 알고 믿어도 자꾸 육신 싸움하고 육신 갈등하고 거기에 시간 보내게 하지, 정말 내가 이 그리스도를 누리고 영적 싸움을 하고 영적인 힘을 얻는 이거 못하게 하는 거예요. 요거만 딱 깨달으면 돼요. 그래서 그리스도로 완전히 뭐해라? 완전히 이 그리스도로 완전히 답을 내라. 그게 이제 주셨던 말씀 아닙니까? 오직 그리스도, 오직 복음이요. 그게 오늘 이 말씀에 뭐예요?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게 그 말입니다. 바울이 설명을 했지만 하나입니다. 그리스도로 끝내라. 그리스도로 구원받았고 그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하고 나는 의인이고 그 그리스도로 허리띠를 띠고 그, 어, 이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그리고 그 그리스도로 모든 불신앙의 화살을 막는 방패를 가져라. 그리스도로 끝내라. 오직 그리스도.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? 오직 복음. 제일 좋은 표현이 그건 것 같아요. 제일 좋은 표현이 이건 것 같아요.
상관없다. 그리고 또 에베소서에 나오는 것 같아요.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. 상관없다라고 하니까 어떤 사람은 또 무시하고 살더라고요. <laughs> 무시하고 살아. 그냥 맨날 왕따 당해. 혼자서 그냥 혼자서 상관없어. 사실은 속은, 속은 안 편한데 그냥 겉으로 억지로 상관없어. 그것도 힘든 겁니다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은요, 어떤 뭐라고 나옵니까? 자, 오 장 십칠 절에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해라. 이제 오직 복음이라는 말은요, 내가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다라는 거예요. 그렇죠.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상관없다라는 거예요. 어떤 사건을 만나든지 상관없다는 거예요. 그 이유가 뭡니까? 그 이유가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문제될 게 없다라는 거예요. 이제 이게 오직 복음입니다. 이렇게 돼야 돼, 저렇게 돼야 돼. 그거 오직 복음 아닙니다. 이게 나의 복음입니다. 그렇죠. 그러니까 내가 중심이 된 복음이라니까요. 내가 깨달은 게 다라는 거라니까요. 그러니까 이, 이게 안 보이는 겁니다. 참, 아, 참 이거 얘기하기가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이 전신갑주 중에서 참 의있는 말이 뭐냐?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어라. 예수님이 제자들 사역할 때 가장 많이 하신 얘기 중에서 한 가지가 뭐죠? 성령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. 그러면서 뭐라고 하죠? 나에게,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. 평강이 있을지어다. 그 얘기를 하십니다. 어제 이 목사님 이 부 메시지 결론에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. 에, 어떤 사람이 와서 저 사람이 내 속에 평안함을 받다. 그래서 내가 용서했다. 내가 그냥 용서한 게 아니고 괜찮다고 한 게 아니고 내가 복음 안에서 평안하니까 상관없다고 얘기한 거다. 그걸 그 사람이 보고 갔다. 그렇죠. 이게 중요해요. 근데 우리는요, 뭐 내가 정한 대로 결정한 대로 안 되고 내가 사역을 하려고 한 대로 안 되면은요, 갈등합니다. 크게 복음이 아니라는 거죠. 크게 내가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아니고 내가 주인인 거예요. 요거, 요게 진짜 되어지면요, 나머지는 되어집니다. 이게 영적 싸움입니다. 그렇죠. 그러면 영적 싸움이 뭐 다른 게 아닙니다. 어, 그리스도.
이거 깨닫고 우리가 조금만 이제 정말 이 축복을요 실제로 누리면 됩니다. 이때요 눈에 안 보이는요 이게요 진짜 여러분요 이 세력이요 이게 완전히 다 무너져. 이게 딱 이게 무너지면서부터요, 아, 이때부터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참 신기하죠. 저는 이 체험 정말 했거든요. 내가요 요게요 딱 바뀌어버려요. 정말 맞더라고요. 제가 이, 이 제 수준이지만 제가 이 결단이 딱 나니까요 영적 상태가 딱 바뀌어버려요. 그때부터 진짜 예배가 되어지고요, 말씀이 듣고 싶고요, 기도가 하고 싶고요, 훈련도 가고 싶고요, 모든 게 그 만나면 복음 전하고 싶고요. 완전히 내가 딱 바뀌어져 버려요. 그래서 저는 유 목사님 어제 메시지 계속 하셨잖아요. 저는 그거 진짜 좀 이해해요. 제가 요 답을 제 나름대로지만 딱 내리고 나니까요, 이, 이 결론을 딱 내리고 나니까요, 진짜 상관없다. 어디 가든 상관없고 뭐 평생 부목사로 있어도 되고 괜찮다. 그러면서 뭐가 되어지냐? 예배가 되어져요. 제가 듣기 싫어도 제가 아, 이, 정말 얘기합니다. 예배 드리는 모습 보면은요, 모르겠어요. 저는 백 퍼센트 표시가 나요. 아, 저 사람 지금 힘들구나. 그래서 저는 듣기 싫어도 얘기합니다. 예배 시간에 계속 존다. 그 영적 문제예요. 듣기 싫어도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그 듣는 분들 듣기 싫다고 하면 안 돼요. 빨리 깨달아야 돼요. 그건 제가 그건 확실히 체험했다니까요. 어제 그 친구한테도 얘기했어요. 네가 나 알지 않냐. 그래서 제가 얘기해서 너 어디로 부교역자 가면 절대 맨 뒤에 앉지 마라. 그 맨 뒤에서 끼웃끼웃하고 눈치나 보고 그런 거 맨 앞자리에 앉아 예배 드려라. 하나님께 예배해라. 이게 여러분이요. 근데 그게 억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. 정말 이 답을 딱 내니까요. 내게요. 이게 안 표현이 할 수 없는, 내 영적 상태가 엑스레이로 나옵니까? 엠알아이로 나옵니까? 안 나오잖아요. 근데 표현이 안 돼요. 뭐가 확 살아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뭔가가 내 마음 생각을요 붙잡고 있는요 흑암이 딱 무너져 버려요. 그러면서 제일 먼저 찾아오는 게 뭔지 아세요? 내 마음에 평안함이 와요. 근데 대부분의 사역자들이 평안함이 없어요. 아, 뭐 어떻게 하려고 하고 해야 되고 막 안 되면 불안하고, 불안하니까 또 어떻게 합니까? 막 복음 붙잡습니다. 근데 제가 볼 땐 그게 집착이거든요. 그 막 요즘 또 막 구원의 길 그리는 게 유행이에요. 막 남의 집 대문 가서 구원의 길 그리고. 왜냐? 불안하니까 막 그래야 돼요. 막 목사가 부흥시켜야 되니까 뭐 그려야 된다 해서 막 구원의 길 천 번 그려라. 야, 참, 이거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될지 모르겠다 싶더라고요.
그, 그거 그리면 그러면은 사단이 떠나가고, 그거 안 그리고 그냥 그리스도 하면은 사단이 안 떠나갑니까? 그 제가 오죽하면 뭐라고 얘기했냐. 그 글 모르는 사람 벙어리는 어떡하냐. 그리스도 백 번 불러라. 그럼 벙어리는 어떻게 부르냐. 그 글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구원의 길 그리고 쓰냐. 글 모르는 사람도 있잖아요, 아직도. 그럼 어떡할 거냐. 여러분이요, 그리스도로 답내라는 게 진짜 이게 이해가 돼요. 그리고 딱 끝나니까요, 제 마음에 정말 평안함이 오더라. 정말 상관없다. 이게 딱 오더라. 그러면서요, 영적 상태가 확 바뀌어버려요. 예배, 말씀, 이게 제일 좋아요. 저는 확실히 얘기할 수 있어요. 내게 제일 좋은 건 예배고 말씀이고 훈련이요. 나머지는 좋아하는 거 있어요. 그러나 그게 내게 행복하지가 않아요. 전혀. 그럼 중독이 바뀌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. 내가 뭐가 행복한가? 뭐가 행복한가? 사실은 그게 예배 때 나타나고 말씀 들을 때 나타나. 저는 제일 행복할 때가 이제 예배할 때, 훈련 가서 말씀 들을 때, 또 내가 메시지 할 때, 메시지 들을 때, 같이 포럼할 때, 같이 뭐 복음 얘기하고, 같이 전도 얘기하고, 같이 현장 가고, 이게 제일 좋아요. 그게 내 중심으로 바뀌더라니까요. 그러니까 살아나는 거죠. 진짜로 내가요, 아, 복음으로 딱 답을 해. 이제 요렇게 알고 나서 복음으로 딱 답이 나더라고요. 실제로 얘기를 해보면은, 아, 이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아, 잘 인정을 안 하고 해요. 그리고 또 복음을 내 나름대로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. 진짜 여러분이요, 이번 주간이 최고의 주간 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대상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그 싸움에서 이미 완전히 승리하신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심을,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발견하고 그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참 평안함이 우리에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성도들이 가는 현장마다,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있는 그 현장마다 모든 어둠의 권세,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개인적으로.